제가 직장 다니다가 퇴사를 하고 이제 여러 가지 무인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 장점은 어, 스크린이 있다는 거예요. 여기 윌리엄스, 조코비치 막 이런 사람들하고 초보, 중수, 고수 이렇게 해가지고 랠리를 치는 거예요.
예.
우리 집에 또 하이라이트인 실외 사우나요. 핀란드식 사우나예요.
음.
물을 싹 뿌리면은 물이 뜨거워지면서 확 이렇게 온도가 올라가는.
아, 우와.
또 이런 걸 하나 입어줘야죠. 신발 이거 신고, 예, 예, 예.
아, 다 준비하셨네요, 이것도.
이런 거 하나 딱 꽂고 이렇게 와서 이제 친구들끼리 와서 여기서 이렇게 사진 찍고 노는 뭐 그런 거예요. 예전에 회사 다니는 것만큼 시간을 많이 쏟는 건 아니거든요. 일이 발생했을 때마다 그때그때 어, 해결을 해주면 되니까.
음.
그래서 제가 그 남는 시간에는 또 다른 어떤 생산적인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음. 어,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처음 뵙겠습니다. 예, 저희 채널에 출연 신청해 주셔서 왔거든요.
네. 네, 제가 직장 다니다가 퇴사를 하고 이제 여러 가지 무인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아, 어떤 무인 사업 하시는 거예요, 그럼?
어, 지금은 이제 독서실 스터디 카페 네 개 정도 하고 있고요. 또 파티룸 있고요. 또 테니스장. 그러니까 여러 군데 다리를 걸쳐놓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월 현금 흐름 만들고 있거든요.
오.
여기는 지금 이제 프리미엄 독서실 겸 스터디 카페예요. 예, 여기가 이제 카페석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지금은 이제 수능이 끝나고 오전이라서 사람들이 지금 없지만 여기 보면 이렇게 먼지가 있잖아요. 쓰는 자리는 지우개 가루나 쓰레기 같은 게 있기 때문에 그런 자리는 매일같이 치우세요. 근데 안 쓰는 자리는 보면 되게 깨끗하잖아요. 그러니까 안 닦는 거예요. 그래서 한 삼 일에 한 번, 이, 삼 일에 한 번은 닦아주셔야 되는데 안 닦으면 이렇게 먼지가 있으니까, 만약에 새로운 학생이 왔는데 딱 그 자리에 앉았는데 자리에 먼지가 있으면 조금 기분이 안 좋잖아요. 다 돈 내고 와서 쓰는 건데 와서 이제 책상 한 번씩 싹 다 돌아서 점검해서 내일 닦아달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이제 이렇게 오는 날은 청소 점검하거나 고장난 거 있거나 막 이런 것들 하러 와요. 수시로 오는 건 아니고 어떤 일이 발생했을 때만 와요.
예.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싱크대가 경첩이 빠졌다고 해가지고 어, 이거를 좀 고쳐야 되겠다. 어, 이게 이렇게 이렇게 빠졌잖아요. 이게, 이게 빠졌다고 이제 사진만 찍어와서 왜 빠졌는지 몰랐는데 나사가 빠졌네요. 나사가.
그럼 지금 이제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여기 이제 독서실 스터디 카페와 조금 가까운 사업장이 있거든요. 네, 거기 한번 가볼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아, 여기도 무인으로 하시는 거예요?
이제 레슨이 있을 때는 이제 코치님이 계셔서 레슨 하시고요.
네.
그 외 시간에 저희가 한 열두 시부터 한 네 시까지는 좀 레슨이 없어요. 거의 그 시간에 오시는 분들이 별로 없어서 그때에는 이제 무인으로 네이버 예약해가지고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드는.
오.
이제 여기, 여기 장점은 어, 스크린이 있다는 거예요. 어, 예를 들면 이제 삼십 분을 친다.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연습, 대전, 예, 여기 윌리엄스, 조코비치 막 이런 사람들하고 초보, 중수, 고수 이렇게 해가지고 랠리를 치는 거예요.
예. 와.
그럼 이렇게 적중률, 성공률 이런 게 나오는 거예요.
와, 예. 어, 어, 쳤잖아요. 그럼 이제 공 같은 거는 이제 어떻게 치워요?
네. 네, 공 이제 저 공이 왠지 <laughs> 이렇게 돼 있으면 자동으로 들어갈 것 같죠? <laughs> 네, 그냥 사람이 손으로 넣는 거예요.
아, 친 사람이 끝나고 다 이제 치우고 가는 거예요.
<laughs> 네, 네. 네, 네, 네. 일단은 여기서 이제 샤워실에 와가지고 오면 한 번씩 또 여자 탈의실을 와가지고 제가 점검하고 샴푸나 린스 같은 거 없으면 여기 또 채워 넣고.
직접 다 하시는 거예요.
네.
어.
그럼 제가 해야죠. 고? 네, 저 가볼게요. 네, 예, 예, 예. 지금은 이제 제가 최근에 지금 이제 공사하고 있는 파티룸 있어요. 그래서 파티룸 지금 거의 한 구십오 퍼센트 준비해가지고 이제 오픈을, 오픈 임박, 개봉박두. 바로 이제 여긴데요.
아, 여기에요?
네.
오.
여기 또 제가 웬만한 거 거의 셀프 인테리어로 이제 비용 조금 들어가기 위해서 예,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예.
이런 거 사다가 다 한 땀 한 땀 다 붙이고 페인트 칠하고, 그래서 약간 전문적이지 않게 색깔이 <laughs> 얼룩덜룩 하잖아요.
예. 오. 네.
에어비앤비를 하려고 했으나 조건상 에어비앤비가 맞지 않아서 이제 파티룸으로, 예.
예.
외관은 이렇게 단독주택의 형태를 띠고요. 약간 일본풍의 그런 이제 파티룸을 만들고자 했어요. 예, 그래서 이런 일본 고양이, <laughs> 예, 그래서 나라라라라라라의 자체 이렇게 효과음, 네, 해가지고 어, 이제 세상에 없던 컨셉.
어.
네, 이것도 알리에서 멀리서 보면은 어, 괜찮아 보이는데 가까이서 보면은 되게 싼 티가 나는 그런 대나무예요.
아, 네네.
그래서 이것도 길이가 이제 이 미터짜리는 한 삼천 원 하고요. 일 점 팔 미터짜리는 한 이천 원 정도 해요. 그래서 여기를 다 이렇게 둘렀어요.
어.
그래서 이 나무값만 해도 거의 한 삼십만 원인데 또 얘를 한 땀 한 땀 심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것도 한 땀 한 땀 심는 것도 다 제가 와가지고 쭈그리고 앉아서 다 이렇게 심었죠.
어.
우리 집의 또 하이라이트인 이 실외 사우나요.
짜자자잔. 네, 여기 이제 온도가 확 이제 올라오면은 이제 핀란드식 사우나예요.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싹 이렇게 자꾸 물을 싹 뿌리면은 이제 물이 지금 이제 온도가 낮은데 이제 돌이 뜨거워지면서 확 그렇게 온도가 올라가는, 예, 그런 거예요.
아, 우와. 이런 건 한 얼마나 하나요?
이거는 원래 사면 한 천이백만 원 정도 들어가는데요. 저는 이제 전시품을 샀어요. 사는 건 팔백에 사고 조립비 한 백만 원 줘서 예, 구백. 아, 이제 가는 길에 또 저희가 어, 지금 이제 비 올까봐 이거 씌워놨는데 불멍도 장작을 피워서 이제 불멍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다른 파티룸 같은 경우는 다 이제 건물 안에 들어있거나 그렇잖아요.
예.
근데 여기는 이 마당을 활용해서 운치 있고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거를 좀 넣고자 예, 했죠. 예.
어.
이거 네이버에서 한 이십만 원 정도 주고 산 것 같아요. 예.
이십만 원이요? 오.
또 여기가 어, 이렇게 사우나가 있는 건데요. 이제 예, 불을 밤에 오면은 정말로 예뻐요.
아, 우와.
불을 켜면은. 그래서 여기는 이제 이 앞에 이제 조금 높은 건물이 있어서 저기서 보일까봐 어, 이렇게 어, 이런 이제 예, 시스루 커튼을 만들었어요.
예. 예.
그럼 안 보이잖아요.
어, 네네네.
예, 춥긴 하겠지만 여기 온도가 뜨겁기 때문에 아래는 뜨겁고 위는 차갑고. 예, 아직 안에는 정리가 다 안 되긴 했지만,
음. 아, 이제 한창 거의 이제 막바지 작업하시는 거네요.
예. 네네. 지금 그래서 막 택배 온 거 지금 오늘 택배 정리하고, 그 다음에 또 제가 바닥을 제가 다 붙였어요. 그래서 조금 약간 엉성한 끼미가 보이죠. 바닥에 이제 붙인 티가 나고, 원래는 이런 티들이 안 나야 되는데.
와, 컨셉 자체가 그냥 일본 느낌이네요.
네. 예, 약간, 예, 그래서, 예, 그, 이런 것도 떨어져 가지고 지금 여기를 사이즈를 재서, 어, 지금 이제 코너를 이제, 어, 어떻게 할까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 여기가 이제 제가 붙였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떨어지고 있더라고요.
예.
이 싱크대도요, 다 제가 만들었어요. 음.
와.
그 다음에, 어, 저희 집 컨셉이 아까 저 우리 오시면은, 어, 이렇게 네, 사우나 이용하시면은, 어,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음.
사우나 딱 이렇게 해서 사진을 이제 찍으면 아주 인스타 각이 나오는 거죠.
어.
어, 양갱이 이렇게 비싼 양갱이랍니다.
음.
또 이렇게 싹 이렇게 서비스로 세팅. 네.
음.
뭐 여기다 술을 드셔도 되시고 차를 드셔도 되시고, 이렇게 차 한 잔씩 고급 설록차 이렇게 딱 이제 드리고자 하고요.
음. 네.
차 한 잔 마시면서 양갱이 하나 까먹고, 이런 서비스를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어, 자기 한 잔, 나 한 잔, 뭐 이렇게 하자는 그런, 예, 거죠.
어. 음. 어.
그리고 이걸 할 때는, 어, 그냥 마시면 안 되고 또 이런 걸 하나 입어줘야죠. 신발 이거 신고, 예, 예, 예.
아, 다 준비하셨네요, 이것도.
이게 있어요. 이거 이렇게 살짝 이제 용돈, 용돈, 오빠 용돈 주세요.
아,
<laughs> 네, 용돈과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살짝 이런 거 하나 딱 꽂고, 네, 이렇게 와서 이제 친구들끼리 와서 여기서 이렇게 어, 사진 찍고 놀, 노는 뭐 그런 거예요.
예. 어.
이렇게 앉아가지고 차를 이렇게 우아하게 마셔도 되고 양갱이도 하나 이렇게 까먹고.
이런 컨셉 직접 생각해서 이렇게 기획하신 거예요?
네, 그렇죠. 여러, 여러 이제 다른 파티룸 같은 거 이제 보고서는 여기가 한 그 단독주택이고 또 이제 기존에 있는 인테리어가 이 몰딩 같은 게 좀 노후됐잖아요. 요즘에는 세련되게 하려면 저런 걸 바꿔야 되는데 쟤를 살려서 할 게 뭐가 있을까 생각해 보다가 저런 게 좀 약간 일본식 주택 그런 색깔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 컨셉을 하게 되었어요. 또 여기, 또 여기 말고 이런 것도 이제 당근에서 구해왔고 이쪽에서 빔 프로젝트. 네, 그래서 여기서 연인들이나 친구들끼리 와가지고 영화 이렇게 보다가 졸려요.
음, 예.
그러면은 이렇게 쫙 펼치면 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침대가 될 수 있는.
아, 잠깐 뭐 쉴 수도 있는 그, 그런 공간이네요.
예, 예, 예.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총 여기 인테리어 하는데 한 삼천만 원이 안 들어갔어요. 제가 항상 이제 사업, 어떤 사업을 할 때, 어, 원금 회수가 언제 될 것이냐. 예, 그걸 많이 생각하거든요. 한 달에 막 천만 원씩 순수익이 나도 만약에 내가 돈 들어가는 돈이 삼억이다. 그러면은 삼십 개월 내내 일해서 천만 원, 뭐 천만 원씩 삼십 개월 벌어야 삼억이잖아요. 근데 그 삼억이 내 돈이 아니잖아요. 이미 투자가 된 돈이니까. 근데 삼십일 개월부터 내 돈이잖아요.
어,
삼십 개월 이전에 천만 원씩 벌어도 사람들이 많이, 아, 나 오늘 천만 원 벌고 있으니까 이걸 또 많이 쓰신다고요. 근데 얘는 써야 될 돈이 아니라 그동안 삼억 만든 그 돈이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현금 흐름이다라고 해서 걔를 어, 써서는 안 되는데 이제 보통은 이제 그렇게 나온다 해서 많이 쓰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이제 내 돈이 들어갔으면 언제 어느 정도 기간에 회수가 되나 그거를 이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여기 이제 삼천만 원 정도 들어갔으니까 최소 한 달에 오백을 번다. 그러면 육 개월이면 회수될 테고 그 이상 벌면은 조금 더 빨리 회수될 테고. 그래서 첫 번째 만든 독서실 빼고는 다 육 개월 이내 한 달 만에 뺀 것도 있고 다 원금 회수를 좀 빨리.
어, 야, 어,
그 다음부터는 그러니까 제가, 제가 조금 이렇게 좀 많이 신경 쓰지 않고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원금 회수를 이미 했기 때문에.
음,
보증금은 거기에 있지만 어차피 보증금은 나중에 또 받을 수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미 거기서 들어간 돈을 다 뽑았기 때문에 매월 막 크게 욕심 부리고 신경 많이 쓰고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하지 않는 거죠.
음. 총 토탈 이제 무인업을 통해서 한 달에 이제 얼마나 수익이 발생하시는지.
음. 한 달에요? 한 달에 그냥 이천만 원 정도는 오는 것 같아요. 퇴사 전에도 이제 은행 다니면서도 이제 스터디 카페는 이제 계속 몇 개씩은 해왔고, 퇴사하고 나서 조금 더 손이 더 가는 일들을 만들었던 것 같아요. 내 몸이 가거나 신경을 더 쓰는.
그럼 이제 퇴사하시고 이제 무인업 하시는데 후회는 안 하시는지.
재미있으니까 자꾸만 저 일을 만들어 가는 건데, 어, 내가 만드는데도 재미가 있는데, 어, 만들었는데, 어, 내가 생각한 그대로 또 마-, 다른 분들도 좋아하시고 또 이게 돈이 된다. 어, 그러니까 하나 해보고 잘 되니까 또 하나를 또 생각 고민하게 되고 연구하게 되고 또 만들게 되고 자꾸 이런 과정이 되풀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수입이 나오고 있지만, 예전에 회사 다니는 것만큼 시간을 많이 쏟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시간이 물론 들어갈 때도 있지만 어, 하루 종일 뭔가 월화수목금 매일같이 출근하면서 뭐 여덟 시간씩 쏟는 게 아니라 어, 일이 발생했을 때마다 그때그때 어, 해결을 해주면 되니까 하루에 그렇게 내가 여러 가지 일을 하는 것 같지만 하루에 그, 그 각각 그런 사업장에 쏟는 시간이 많지 않다.
음.
그래서 제가 그 남는 시간에는 또 다른 어떤 생산적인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조금 이제 장점인 것 같아요.
음.